위대한 개츠비 오 장 스물세 번째 영상입니다. 개츠비의 명령으로 피아노를 치게 된 클립 스프링어는 가난한 연인들의 이야기를 노래하는데 그 내용은 물질주의를 지향하는 개츠비나 데이지와는 대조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As I went over to say goodbye. I went over, 내가 갔어요. To say goodbye, 작별 인사를 하러. 내가 작별 인사를 하러 갔을 때 I saw, 나는 보았습니다. That 이하의 모습을. The expression of bewilderment, 당혹스러움의 표정, 즉 당혹스러운 표정이 had come back into Gatsby's face. 개츠비의 얼굴에 had come, 과거 시점에서 이야기하는 현재 완료입니다. 당황스러운 표정이 개츠비의 얼굴에 이미 돌아와 있어요. 마치 as though 이하인 것처럼 a faint doubt had occurred to him. 어렴풋한 의심이 개츠비에게 생겼어요. 시제는 역시 had 피피, 과거 시점에서 이야기하는 현재 완료입니다. 지금 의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As to the quality of his present happiness. 개츠비가 누리는 현재 행복의 질에 관해서, 행복의 질에 관해서 의심이 생겼다는 것은 지금 데이지를 만나서 행복한 것 같기는 한데 내가 지금 진짜로 행복한 거 맞나? 이런 의심이 들었다는 겁니다. 지금의 이 행복이 그동안에 자기가 원하던 그 행복이 맞는지에 관한 일종의 회의감 같은 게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작별 인사를 하러 그들에게 갔을 때 나는 개츠비의 얼굴에 당황한 표정이 다시 돌아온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그가 누리는 현재의 행복의 질에 대해서 어렴풋한 의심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Almost five years. 거의 오 년이었습니다. There must have been moments. Must have been. 조동사 must에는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는 당위성과 무엇임에 틀림없다는 강한 추측의 뜻이 있어요. 이때 강한 추측의 과거형이 must have 피피입니다. 과거에 뭐뭐였음에 틀림없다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문장에서도 어떠어떠한 순간들이 틀림없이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Even that afternoon. 심지어는 바로 그날 오후에도 그런 순간들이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다음에 when은 moments를 가리키면서 his dreams까지 이어집니다. Daisy tumbled short of his dreams. 여기서 tumble은 굴러 떨어진다는 뜻인데 tumbled short of는 fall short of, 어디 어디에 못 미친다라는 말의 변형으로서 같은 뜻입니다. 데이지가 개츠비의 꿈에 미치지 못하는 순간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즉 개츠비가 그동안에 꿈꾸던 거하고는 달리 데이지가 실망스러워 보이는 순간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Not through her own fault. 그런데 그게 데이지 자신의 잘못이거나 단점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But because of the colossal vitality of his illusion. 자, 여기는 not but, not A but B, A가 아니라 바로 B다의 구문입니다. 데이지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개츠비가 품은 환상의 엄청난 힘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츠비가 실망한 것은 데이지가 뭘 잘못했거나 데이지의 단점을 발견해서 실망한 게 아니라 개츠비가 그동안에 데이지에 대해서 품고 있었던 환상이 너무나 너무나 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만나본 데이지는 환상 속의 데이지와는 뭔가 좀 달랐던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거의 오 년이었습니다. 심지어는 바로 그날 오후에도 데이지가 개츠비의 꿈에 미치지 못하는 순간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데이지의 잘못이나 단점 때문이 아니라 개츠비가 품어온 환상의 힘이 엄청나게 컸기 때문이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It had gone beyond her. 개츠비의 환상은 데이지를 넘어섰어요. Had gone 역시 현재 완료, 이미 넘어서 있었어요. Beyond everything. 데이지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넘어섰어요. He had thrown himself into it. 개츠비는 그 환상 안에 자기 자신을 던져 넣었어요. 환상 속에 완전히 빠져들어갔다는 얘기죠. With a creative passion. 창조적인 열정을 가지고 adding to it all the time. Adding 분사구문이죠. 동시 상황입니다. 줄곧 그 환상에 무언가를 더하면서 decking it out. Decking 역시 분사구문의 동시 상황. 자기의 환상을 치장하면서 with every bright feather. 모든 빛나는 깃털로 장식을 했는데 그 깃털은 that 이하와 같은 깃털이에요. 개츠비가 가는 길에 떠돌아다니는 깃털입니다. 즉 자기가 가는 길 앞에 보이는 모든 화려한 깃털들을 다 모아다가 그 깃털을 가지고 자기의 환상을 장식을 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데이지에 대한 기억이 있어요. 처음의 기억은 데이지의 실제 모습과 거의 똑같았겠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데이지에 대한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요. 그러면 그 희미한 모습 위에다가 덧칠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살면서 접하는 아름다운 모습들을 희미해져가는 데이지의 모습에 덧붙인다는 겁니다. 긍정적인 기억의 왜곡이 일어나는 거죠. 마치 화장을 자꾸 하다 보면은 원래 모습이 뭔지를 잘 모르는 것처럼 개츠비도 데이지의 원모습에다가 엄청나게 덧칠을 한 거예요. 예쁘게. 물론 내면적인 것까지 다 덧칠을 했겠죠. 그렇다면 지금까지 개츠비가 기억하고 있던 데이지의 모습은 원래 데이지의 모습에다가 사진으로 치면 엄청나게 뽀샵을 해놓은 상태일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데이지를 만났을 때 자기가 그동안에 품고 키워왔던 데이지의 환상적인 모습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었을 거라 말이죠. 그러니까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다라는 게 닉의 생각입니다. 요새 유행어로 말하면 현타가 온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개츠비의 환상은 데이지를 이미 넘어섰고 모든 것을 넘어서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환상 속에 빠져서 창조적인 열정으로 그 환상에 계속 덧칠을 하고 자기 앞에 떠도는 모든 빛나는 깃털로 자신의 환상을 장식하고 있었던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No amount of fire or freshness. 정열이나 신선한 순수함, 그러한 것들의 어떠한 양도 can challenge, 능가할 수가 없어요. What 이하의 것을, what a man can store up. 여기서 man은 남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한 남자가 쌓아 올릴 수 있는 것, 자기의 유령 같은 마음 속에. 여기서 남자가 유령 같은 마음으로 쌓아 올렸다는 것은 그 남자가 마음속에 쌓아 올린 것이 실체가 없고 비현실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정열이나 신선한 순수함의 어떤 양도, 즉 아무리 정열적이거나 아무리 순수하더라도 그 환상을 능가할 만한 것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개츠비의 환상이 너무 커져서 데이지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장점도 개츠비의 기대에는 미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면 저절로 정리가 됐죠? 넘어가겠습니다.
As I watched him, 내가 개츠비를 바라보는 동안에 he adjusted himself a little. 그는 어느 정도 자신을 추스렸습니다. Visibly, 눈에 보일 정도로. His hand took hold of hers. 그의 손은 데이지의 손을 잡았고 그리고 as 이하 할 때 she said something. 데이지가 무엇라고 말을 해요? Low in his ear. 개츠비의 귀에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을 할 때 he turned toward her. 개츠비는 데이지를 향해서 몸을 돌렸습니다. With a rush of emotion. 감정의 복받침으로, 즉 감정이 북받치는 듯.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개츠비를 주시하는 동안 그는 눈에 띌 정도로 제법 자신을 추스렸습니다. 개츠비의 손은 데이지의 손을 붙잡고 있었고 데이지가 그의 귀에 낮은 목소리로 무언가를 말할 때는 그는 감정이 복받치는 듯이 그녀를 향해 몸을 돌이켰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I think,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that 이하였던 것 같아요. That voice held him most. 데이지의 그 목소리가 개츠비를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With its fluctuating feverish warmth. 그 목소리에 오르락내리락하는 열병과도 같은 따스함으로. 데이지의 목소리가 오르락내리락 할 때마다 개츠비를 따스하게 감싸주는데 그 따스함을 열병과도 같은 뜨거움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Because it couldn't be overdreamed. 왜냐하면 그 목소리는 과도하게 꿈꿔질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데이지의 외모나 다른 면은 개츠비의 꿈이 오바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만나보니까 그 환상과 다른 실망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목소리만큼은 꿈이 오바될 수가 없어. 막상 만나보니까 데이지의 목소리는 자기가 꿈꾸던 그대로 아니면 그 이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개츠비가 데이지의 그 목소리에 완전히 마음을 빼앗겼다는 것이 닉한테 지금 생각이 났다는 겁니다. That voice was a deathless song. 데이지의 그 목소리는 죽지 않는 불멸의 노래였습니다. 여기도 넘어가겠습니다. They had forgotten me. 개츠비와 데이지는 나를 had forgotten. 과거 시점에서의 현재 완료. 지금은 나를 완전히 잊어버렸어요. But Daisy glanced up and held out her hand. 주어 데이지가 일 번 glanced up, 흘끗 올려다보고 이 번 자기의 손을 내밀었어요. 그런데 Gatsby didn't know me now at all. 개츠비는 나를 의식하지 않았어요. Not at all. 전혀. 여기도 넘어갈게요. I looked once more at them. 나는 그 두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Once more, 한 번 더. And they looked back at me. 그러자 그들은 나를 돌아보았습니다. Remotely, 무심하게. 다음에 possessed by intense life는 주어인 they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예요. 자세한 설명은 개츠비 오 장 스물한 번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거예요. 얘네들이 나를 돌아볼 때 어떤 상태였냐 하면 강렬한 생기에 possessed, 과거분사죠. 수동형이에요. 사로잡혀 있었어요. 강렬한 생기가 넘치고 있었다는 거죠. 역시 넘어가겠습니다. Then I went out of the room. 그때 나는 방을 나왔어요. And down the marble steps. 대리석 계단을 내려갔어요. Into the rain. 자, 내가 went out 일 번, went down 이 번, went into 삼 번. 집을 나와서 계단을 내려가서 빗속으로 간 거죠. Leaving them there together. Leaving 분사구문 동시 상황이에요. 그 두 사람을 그곳에 함께 남겨둔 채로.
자, 이렇게 해서 개츠비 오 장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부분에서 개츠비가 그동안에 마음에 품고 흠모해오던 것이 데이지의 실체가 아니라 허상이었다는 거, 그리고 데이지와 동일시되었던 green light가 이제는 의미를 모두 상실했다는 거, 이런 점들이 강조가 되면서 오 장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